너 경력직이다.
아, 왜 고민하시죠?
어, 저
저 사람들도 하는데.
무서우신 분이네요. 이렇게 매긴다고요?
무시무시한 사람이었네.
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안녕하세요. 스터뷰의 엠씨 크럼프의 딸, 힙합계의 박경림, 힙합계의 제재, 차세대 힙합 엔터테이너 샘입니다. Make some noise! 네, 여러분 이 함성 소리 들리시나요? 오늘은 저희가 특별히 스탠드 업 언더그라운드 팬분들과 함께합니다. 박수! 이처럼 점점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는 스터뷰, 오늘의 주인공들은 아주 야수 같은 분들을 모셨습니다. 어떤 분들인지 궁금하시다면 십 초 넘기지 말고 계속 봐주세요. 스터뷰, Let's go! 네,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오늘의 주인공 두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ills gon' do it! 갓 잡은 참치처럼 팔팔한 동원 참치 대신 동현 참치 Don Mills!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Don Mills입니다.
다음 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던밀스가 트랩 외삼촌이라면 trapboy는 바로 나! 스탠드 업 언더그라운드 이피 식스의 위너 trapboy!
안녕하세요. CNBA trapboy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Don Mills 그리고 trapboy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네네.
던밀스님, 스탠드 업 언더그라운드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에게 있어서 좀 추억 같은 좋은 시간이었고 저에게 있어서도 배우는 시간이었어요. 네. 그래서 또 옆에 있는 이 트랩보이를 또 알게 됐고 찾아냈죠.
어... 네, 아, 이렇게 트랩보이님을 발굴을 또 해주셨는데 우승자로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여쭤볼게요.
<laughs> 사실 이 친구랑도 예전에 한 이 년 전에 작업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또 참가자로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인맥적으로 어, 그런 논란이 될까봐 생각을 하지 않아야겠다라고 듣다가 보니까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하고 그렇게 해서 뽑게 됐습니다.
어, 어, 좋습니다.
아. <laughs>
<laughs> 트랩보이님, 어, 우승을 하셨는데 스탠드 업 언더그라운드 어떻게 알고 지원하게 되셨나요?
네. 아, 처음에 이제 저희 팀 CNBA 팀의 프로듀서 김민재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야, 너 예전에 밀스 형님이랑 작업해본 적 있지 않냐?
네.
너 경력직이다. 한번 해봐라.
같은 크루원의 추천으로 그렇게 해서 우승까지 거머쥐게 되셨습니다.
네네.
일단 축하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우승하고 오늘 이렇게 촬영을 또 진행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일단 그 실내 촬영 이런 걸 처음 해봤는데 그냥 다 생소합니다.
<laughs> 네, 생소한 거 치고 아까 너무 귀엽게 잘해주신 것 같아요.
네.
춤도 약간 추시고. <laughs> 던밀스님, 그 사전 인터뷰에서 이런 우승자분들과 계속 인연을 이어나가고 싶다라고 말씀하셨던 적이 있는데 어떻게 소고기 한번 사주시나요?
예. 네. 예.
아, 왜 고민하시죠?
어, 저
한번 사주세요 그냥.
소고기.
<laughs> 소고기까지는 좀 그렇고.
뭐 까짓 건 뭐 소고기 나중에 한번.
아, 좋습니다.
<laughs> 나중에 한번.
우리 트랩보이님 이거 캡처해서 나중에 자료화면으로 쓰시길 바랍니다.
<laughs>
아, 예.
네.
네네. 소고기까지는 좀 그렇고.
뭐 까짓 건 뭐 소고기.
이 두 분이 함께 한 곡 스탠드 업 언더그라운드 이피 식스의 주제곡 비켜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던밀스님, 비켜 어떤 곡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거창하게 그런 생각하지 않고 비트에 맞게 어떤 훅을 해볼까 하다가 그냥 비켜, 이게, 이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로 토대로 이제 가사를 좀 써봤죠.
훅장인 던밀스님답게 이번 곡도 훅이 아주 신나는데요. 트랩보이님, 이 훅을 받고 또 작업하고 가사 쓰실 때 그 과정이 어떠셨나요?
그냥 딱 가사 처음에 보고 그리고 훅 들었을 때 안 그래도 막 살고 있는 나한테 아주 마음 그 잘 와닿는 가사다 해가지고 훌훌 썼어요.
아, 오케이. method가 가능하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럼 다음 순서로는 던밀스 and 트랩보이의 탐구 시간!
그러면 이렇게 탐구 시간.
<laughs> 자, 던밀스님 첫 번째 키워드 바로 몸짱입니다.
아,
던밀스님 굉장히 몸짱이세요. 사실 처음 뵀을 때 조금, 조금 무서웠는데 <laughs> 아, 또 만나 뵙고 대화하고 나니까 정말 또 착하시고 구수하신 분이라는 걸 또 알게 되었는데요.
아, 아, 아.
어떻게 운동은 매일 하시나요?
그쵸. 운동은 삶을 살아가는데 원동력이 되더라고요.
음, 아직도 한 삼 대에 천이백 정도 치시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예. <laughs> 그쵸. 삼 대.
천이백 쳐요?
<laughs> 밀스콘 do it! 아, 아시는 분들은 당연히 거짓말이라는 걸 알 거고, 지방질을 좀 걷어내고 좀 담백하게 <laughs> 몸을 좀, 예.
아, 담백한 참치 같은 바디로.
아, 그렇죠, 그렇죠. 기름기 쫙 뺀.
아, 좋습니다.
예.
어, 제가 유튜브에서 그 메기 던밀스 컷을 봤습니다.
네.
매력이 잘 돋보이는 그런 연기를 보여주셨는데 연기에도 또 관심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저희가 또 차기작을 또 기대해 볼 수 있는지.
아, 고맙습니다. 그, 예. 아, 그럼요. 예, 지금, 지금도 도전 중이고, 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차기작을 통해서는 땡땡땡한 던밀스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네.
요 정도만 한번 형용사 스포 해주신다면.
월드와이드한?
어, 월드와이드!
<laughs> 아, 월드와이드한.
오, 기대되는데요? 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아, 네. 아, 예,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던밀스님의 마지막 키워드, 당연히 음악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어, 네.
우리 던밀스님, 황마 K라는 멋진 이름으로 데뷔를 <laughs> 하셔서 <laughs> 앞으로는 어떤 음악을 하고 싶으신가요?
아, 네. <laughs> 멋진 이름. 예. 예. 음, 다음 앨범은 조금 힘은, 힘을 조금 빼고 해볼까? 이런 생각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또 많이 작업 중이고, 근데 힘을 빼볼까 하다가도 결국에 작업되는 거 보면은 항상 제가 하던 그런 응원가 <laughs> 스타일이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또 이런저런 시도를 많이 해보, 해보고 있어요 지금.
또 Don Mills님의 차기 앨범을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다음으로 우리 트랩보이님께도 한번 키워드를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트랩보이.
어떤 계기로 음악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중학교, 고등학교 막 이럴 때 학창 시절에 음악 많이 듣다가 저 사람들도 하는데 나도 해볼만 하겠는데
음,
어.
싶어가지고 시작을 했고, 그리고 거기에 기반이 된 게 <laughs> 이제 형 노래 많이 듣고 하다가
어.
저 사람도 하는데.
아, 그, 아, 아, 이게 아니라
<laughs> 와!
아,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요.
와, 무서우신 분이네요.
아, 이게 아니라
아, 무시무시한 사람이었네.
이렇게 매긴다고요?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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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학생 때 진짜 형 노래 진짜 많이 들어가지고
소고기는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와, 나도 저런 형 노래 듣고는 아, 나도 저런 거 만들어 보고 싶다고요.
나도 해보고 싶다.
음,
다른 분들은 보고 저 양반들도 하는 데고.
어,
예.
<laughs> 던밀스님만 제외.
아,
예.
오케이. 아, 좋아요.
열호예요.
사회생활 능하시네요. 좋습니다.
아, 진짜 아니에요.
<laughs> 어, 그렇게.
<laughs>
아, 예.
<laughs>
아, 미안해요. 장난, 장난이었어요.
스터뷰. 네, 다음으로는 우리 트랩보이님의 크루 씨엔비에이에 대해서 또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네.
씨엔비에이 크루 어떤 크루인가요?
씨엔비에이가 일단 약자가 Never Broke Again이라고, 이 꼬맹이는 절대 두 번 다시 가난해지진 않겠다라는 거를 의미로 그런 거였어요.
네. 어.
팀으로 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이제 저희 팀 프로듀서 김민재라는 친구가 나도 그놈의 가난 뭔지 안다.
네네.
나도 그거 이름 붙이게 좀 해달라. 그래서 걔 한 명 들어오더니 이제 프로듀서 형 중에 씨엔비에이 지에이치지, 씨엔비에이 오피더킬러라는 동생도 들어오고, 그리고 노 아이디어 차일드라는 형도 들어오고, 가난했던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우리 shout out 씨엔비에이 한번 해주시죠. 이 기회를 빌어서.
잘해.
<laughs> 스터뷰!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들.
다음 순서로 오늘 방청객분들이 또 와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방청객분들이 사전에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 질문에 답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오 초 안에 다섯 글자로 대답해보는 걸로.
어, 예. 아, 오 초 안에? 아, 알겠습니다.
아, 어떻게 됐던 간에 어거지로 다섯 글자 만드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두 분께 번갈아 가면서 질문을 드릴 테니까 한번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작! 던밀스님, 요즘 가장 많이 듣는 아티스트는?
다이나믹 듀오.
뭐야? <laughs> 벌써 틀리시면 어떡해요?
밀스콘 두에!
트랩보이님, 최근에 있었던 가장 기쁜 일은?
밀스 형 작업.
아, 어우.
아!
아, 또, 아.
이거 좋았다. 이거 좋았다. 자, 다음 <laughs> 던밀스님, 랩으로 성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에이, 예.
던밀스처럼.
아! 폴폴폴폴! Mills gonna do it!
아,
스터뷰!
예.
던밀스님 아까 랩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던밀스처럼 이라고 해서 아주 큰 어, 또 박수를 받으셨는데 뭔가 조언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그렇네. 예. 예. 이게 근데 되게 힘든 걸 저도 알고 있고, 와, 요즘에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렇죠.
진짜로 이게. 그래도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거 최선을 다해서 계속 계속 하면 세상이 또 알아줄 거고, 만약에 몰라준다 한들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후회는 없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 이제 질문을 드려볼게요. 앞으로의 또 커리어적인 래퍼로서의 비전과 개인적인 인간으로서의 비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근데 뭐 래퍼로서의 계획은 그쵸, 올해 이제 앨범 그쵸, 빠른 시일 내에 내려고요. 그래서 작업이 되어 있는 곡들도 많고 뮤직비디오도 찍어놓은 것들도 있고, 그래서 그거를 좀 올해 안에 공개를 할 거고, 지금처럼 그냥 건강, 건강을 좀 많이 유지할 계획이에요.
어,
그거 없으면 모든 게 다 말짱 끝이니까.
그렇죠.
예.
네, 감사드리고요. 우리 트랩보이 님도 비전에 대해서.
일단 뭐 래퍼로서는 막 여러 장르도 막 도전하는 막 그런 아티스트가 되고 싶고, 그냥 인간으로서는 그냥 이렇게 계속 사람 구실을 하는 사람으로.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갓생을 한번 살아보시는 걸로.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스탠드 업 언더그라운드를 사랑해주시는 또 언더그라운드 래퍼 분들께 한마디씩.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뭔가를 따라서 하기보단 자기가 생각했을 때 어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네, 나의 길을 가라.
아, 그렇죠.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비키라고 하면 비켜야 될 것 같은 두 분, Don Mills 그리고 <laughs> trapboy님과 함께 했습니다. 두 분이 함께한 새 싱글 비켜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희 스탠드 업 언더그라운드 우승 음원은 항상 키트 앨범이 발매가 되고 있습니다. 크럼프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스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